제가 이제 한 1년 3개월째 파고 있는 단계가 11월 5일 날 터지잖아요.
네.
2024년에.
네네.
이게 터지고 그 이제 몇몇 장예찬 극우 유튜버 그리고 제가 참전했어요. 제가 이제 별명이 좌파 태극기.
태극기. 예.
네.
아, 좌파 태극기.
좌파 태극기로 이제 참전했고 같이 이제 하고 있는데 11월 14일 날 의총이 열려요.
음.
예, 그러니까 이 문제 가지고 의원들이 들고 일어나죠.
음.
아니 한동훈 전 대표 가족들이 했으면 했다고 말을 해라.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이러면서 막 김미애 의원 뭐 몇 명 계속 글 올리거든요.
네.
김기현. 그래서 갈라지는데 이때 의총에서 싸움이 납니다. 뭐냐면 이번에 똑같은 소리 하는 건데 개인정보보호법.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당원인지 아닌지를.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 예, 장인 장모 이거를 정당법상 이 사람이 당원인지 확인하면 안 된다라고 주진우 의원이 얘기를 해요.
이거 들여다보면 안 된다.
당시 법률위원장이었으니까.
음.
네.
아.
이 자리에서 이 정점식 의원이 바로 반박 들어갑니다.
오.
네.
오.
공안검사 출신이거든.
예.
어.
그래서 아니다. 정당법의 취지는 당의 외부, 당인이 당을 보는 게 아니라 당의 외부에서 열람을 하지 말라는 거다. 네, 바깥에 있는 우리 매불쇼나 경찰이나 바깥에 있는 사람이 보지 말라는 거지.
아. 와. 네.
아니 당에 있는 사람들이 안에서 우리 사람을 우리가 열람하는 게 왜 잘못된 거냐.
와, 명언이다, 명언.
정점식.
네. 네.
정점식.
아, 명언이다.